할렐루야. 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졌네요. 막 영하 10도, 체감온도는 영하 20도입니다. 성도님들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21절인데요. 11절 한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오늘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선포하셨죠. 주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주님이 선한 목자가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설명하기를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 목자가 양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립니까? 다른 어떤 조건이 없습니다. 계약도 아닙니다. 목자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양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버리는 거죠. 희생하는 거죠. 그리고 또 오늘 주님께서 나는 내 목숨을 스스로 버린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남의 타인에 의해서 버리는 것이 어쩔 수 없이 이걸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목숨을 취할 권세도 있고 버릴 권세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 선택적으로 스스로 자원해서 목숨을 버린다는 거죠. 왜? 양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런 선한 목자 때문에 사실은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양들이 가장 혜택을 누리는 거죠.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양들이 누굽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과 승리 때문에 그 모든 혜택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거죠. 오늘 주님이 나는 우리 안에 있는 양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한다고 했죠. 우리 주님은 우리 믿는 자들도 사랑하시지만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늘도 기도하고 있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가 누구입니까? 또 우리가 만약에 교회에서 영적 지도자라면, 또 우리가 목자고 목사고 교회 부수장이고 주일학교 교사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주님 닮은 그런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랑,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주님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자원하는 마음이 없는 그런 목자는 삯꾼 목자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왜 삯꾼 목자입니까? 이것은 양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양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양을 이용하여 자신의 유익을 챙기는 것을 말하는 거죠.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양을 버리고 자기 목숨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이 바로 이 삯꾼 목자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단 교주들 아닙니까? 이단 교주들은 양을 착취해서, 신도들을 착취해서 자신의 배를 불리는 전형적인 삯꾼 목자들입니다. 이단 교주들만 우리가 비난할 것이 아니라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 속에 이런 모습이 없는지 늘 체크해야 되는 거죠. 혹시 내 안에 그런 삯꾼 목자의 모습은 없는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정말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에게 감사한 것은 오늘 주님께서 자원해서 선택해서 일을 하는 것처럼 저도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그 자원하는 마음, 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항상 이렇게 삯꾼 목자 같은 그런 모습은 없는지 살펴봐야 되고요. 저는 우리 하나엘교회에 특별히 우리 목자님들, 그 다음에 우리 사역 부서장님들, 너무나 주님 닮은 선한 목자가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주 하나엘교회가 목장을 개강했는데 우리 선한 목자들 때문에 이 목장이 잘 되고 또 선한 목자들의 섬김과 희생 때문에 목장 공동체가 은혜 가운데 잘 세워지고 그 안에서 감동이 있고 그 안에서 치료가 있고 그 안에서 영적 성장이 있고 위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목자님들 또 우리 부서장님들께 감사드리고 우리가 다 주님 따르는 자들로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 때문에 늘 다른 사람이 잘 되고 우리의 사랑과 섬김 때문에 공동체가 잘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런 선한 목자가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야 됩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는 잘 되지 않죠. 내가 은혜 받고 내 안에 성령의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넘쳐흐를 때 이것이 저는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우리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을 닮아서 선한 목자 같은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장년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연수 속에 세월이 얼마나 빠르고 연약한지를 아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남은 세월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널리 관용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주님 마음처럼 넉넉한 마음으로 베풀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주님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게 하셔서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이어나가는 본이 되는 장년의 삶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열심을 가진 자 되어 우리에게 맡겨진 가정과 일터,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 나를 통하여 주님께 속한 자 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모든 것 의지하고 맡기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뜻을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